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정재원 기자입니다. 요즘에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토픽은 AI인데요. 그런데 이 AI 워낙에 개념도 좀 모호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또 방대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염정인 부장님을 모시고 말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AI의 방대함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뭐 AI 하면은 뭐 챗GPT 같은 것도 AI고 그리고 뭐 로봇도 AI고 정말 다양해서 주식도 사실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 AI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진짜 AI 관련주라고 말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AI라는 이 산업이 딱 한 가지로 규정될 수 있는 그런 산업은 아니에요. 이거는 계속 진화해 가면서 산업들이 끊임없이 AI 관련 산업이었다 아니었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한번 AI 발전 단계 좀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난 다음에 이걸 산업이랑 연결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통상 AI 발전 단계 저희가 뭐 한 세 단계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하죠. 학습, 추론, 서비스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학습 단계는 말 그대로 AI가 세상의 데이터를 흡수하고 학습하는 그런 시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흔히 말해서 이 AI의 뇌를 만드는 시기다. 그래서 연산에 굉장히 최적화된 GPU의 강자 엔비디아를 비롯해가지고 많은 반도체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 관심을 끌었고, 그 다음에 추론 단계인데 이제 학습된 내용을 이제 실질적으로 스스로 답을 AI가 내는 시기예요. 기자님, 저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교과서 막 줄치면서 공부했었던 그때를 떠올리면은 그게 학습의 단계였고, 수능 같은 걸 이제 볼 때 지문서 처음 보는 지문을 읽고 내가 어떤 해답을 내는데 과거에 학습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추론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는 이 두 번째 추론 단계가 바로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계시는 챗GPT 같은 걸 비롯한 생성형 AI 등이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단계로 해서 실제 내 생활에 들어오는, 그래서 뭐 저희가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한 세 번째 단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발전 단계에 따라서 산업들도 당연히 달라지게 되는데, 저희가 크게 산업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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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라고 하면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범주화를 저희가 해 놓았습니다. 이 AI를 작동하는데 구현하는데 필요한 인프라 측면과 그 다음에 이 AI를 활용하는 측면, 큰 두 가지로 나눴고요. 컴퓨팅, 에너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렇게 네 가지로 일단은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산업이 저희가 아까 첫 번째 말했던 학습, 추론, 서비스 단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제가 장표를 좀 준비해 왔는데요. 학습의 단계에서는 반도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컴퓨팅 인프라 쪽이 굉장히 달려왔고, 그 다음에 학습 추론이 커지면 커질수록 전력이랑 열 관리 문제가 굉장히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추론과 서비스 단계, 현재 저희가 지금 이 정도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소프트웨어가 이제 주도를 하게 될 것이고 이게 점진적으로 피지컬 단계까지 가게 되면 결국은 하드웨어 쪽이 주도를 하게 될 것이다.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거를 일일이 다 따라가기에는 확실히 쉽지 않겠다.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AI 시대의 대표 지수 같은 느낌으로 이 속도와 성장을 반영해서 이 산업들 간의 비중을 좀 유연하게 조정해 가면서 전반적인 성장을 꾀하자라는 게 이 이제 상품의 조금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신 AI 시대의 새로운 이제 대표 지수가 될 수 있는 그런 ETF를 소개해 주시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ETF 같은 경우에는 이 AI 분야의 핵심 산업들에 고루고루 투자를 하는 그런 ETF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이 네 가지 핵심 산업에 우선 전반적으로 투자를 꼭 같이 해야 한다. 왜냐면 이 네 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산업의 어쨌든 이 전반적인 AI 산업의 핵심 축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로서의 기본 컨셉은 일단은 저희가 네 개를 모두 가지고 갈 거예요. 전반적인 성장을 온전히 반영하려면 네 개를 가지고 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들고 갈 건데, 그 안에서 제가 아까 그 발전 시기 모멘텀을 좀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초기에는 인프라 활용을 4대 6 정도로 들고 가려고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컴퓨팅 인프라에 20, 에너지에 20, AI 소프트웨어 45, 하드웨어 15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잡았느냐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인프라는 당연히 항상 깔리고 이 AI가 발전하면서 계속 필요로 하는 기본 축이라고 생각을 해서 40%를 들고 갈 예정인데, 이 흐름이 지속되겠지만은 추론 영역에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활용하는 이제 활용 분야가 조금 더 모멘텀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해서 4대 6이라는 6이라는 중심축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활용 영역에서는 조금 더 가까운 미래에 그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은 소프트웨어 쪽에 조금 더 무게중심을 많이 두었습니다. 이거는 현재 시점의 포트폴리오고, 이거는 조금씩 앞으로 시장 상황이나 그다음에 발전 속도에 따라서 변화할 예정인데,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현재 시점에서 가장 매력적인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저희가 구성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섹터 관점으로 보면은 AI의 발전 단계에 따라서 이 섹터 비율 같은 것들은 조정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관심이 쏠리는 곳은 사실 종목인데 이 종목은 어떻게 고르는 건지 이런 것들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종목은 한 15개 내외 정도로 들고 갈 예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특히 AI tech 이쪽이 전형적인 승자 독식 구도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런 이제 산업이라고 저희가 봤어요. 지난 몇 년 동안 저희가 반도체 시장에서 소수 몇 개의 기업만이 시장을 다 이끌고 가고 그 모든 성장 과실을 많이 차지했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죠. 그랬던 것처럼 저희가 4개 산업은 다 들고 갈 예정이지만 각 산업 내에서 핵심 기업들은 따로 저희가 조금 더 집중을 투자를 할 예정이고, 그렇게 선택적으로 투자하는 게 저희가 볼 때는 오늘날에 맞는 오늘날의 성장을 가장 효율적으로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와 같이 이미 잘 알려진 현재의 AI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부터 시작해서 앞으로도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산업 판도를 바꾸는 약간 넥스트 유망주 종목들까지 함께 저희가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번에 새로 나올 ETF가 어떤 종목들을 담고 있는지, AI 시대의 넥스트 위너가 뭐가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소프트웨어 쪽에 제일 많은 비중을 이제 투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프트웨어 섹터 내에서는 저희가 레딧을 가장 크게 가져갈 생각입니다. 레딧 흔히 하면은 그냥 약간 커뮤니티 플랫폼 정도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이 사람의 human input 데이터가 굉장히 큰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빅 테크 기업들과 데이터 라이선스도 현재 이제 맺고 있고 이걸 수익화하고 있는데 굉장히 생성형 AI 시대에 차별화된 전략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희가 평가를 하고 있어서 좀 많은 비중을 투자를 할 예정이고요. 그 외에는 이미 이제는 시장에 좀 너무 많이 잘 알려져 있는 오라클, 오클로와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기들만의 그 분야에서 큰 이제 실적을 잘 나타내고 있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저희가 높다고 보고 있어서 이 기업들 역시 컴퓨팅 인프라, 에너지 인프라 측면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될 예정입니다.
AI 투자의 그 높은 수익률이 FOMO도 자극을 하는 한편 반대편에서는 이게 고점 아닌가, 그리고 버블 아니냐, 그리고 닷컴 버블 시대 얘기도 나오고요.
맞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도 공존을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려하시는 투자자분들, 그리고 AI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좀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고점 아니냐, 고점 논란, 버블 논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거를 많이 논하시기 전에 실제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격, 주가 측면에서만 바라볼 게 아니라 이들이 실제로 정말 실적을 내고 있느냐, 앞으로의 성장성이 정말 탄탄한 어떤 매출 기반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느냐, 이런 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성장의 실체를 동반하고 있느냐를 봐야 될 때 봐야 되는 그런 이제 데이터들을 보게 되면은 그 답은 이미 숫자로 지금 시장에 나와 있고 증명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버블이라고 판단을 하시기보다는 실제 이들이 내고 있는 매출을 한번 보시면은 아, 이들의 성장이 앞으로도 더 무한할 것이다. 근데 그렇다면은 그 시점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지 않는다면은 그것 또한 내가 이 성장에 함께 올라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희 ACE ETF와 함께 이번에 투자 사이클을 한번 다시 성장의 파도를 올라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염정인 부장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는데요. 사실 한국투자신탁운용은 이 미국 주식 관련해서 굉장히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운용사잖아요.
네.
이 우리 시대의 흐름, 기술 발전을 따라갈 수 있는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